안녕하세요. 오늘은 성령 충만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세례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는 물세례이죠. 이 물세례의 의미는 이제 어떤 사람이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가 물속에 들어갔을 때는 내 못된 자아가 죽고 이제 물속에서 나올 때는 예수님께서 부여해 주시는 그 새 생명을 가지고 예수님을 위하여 살겠습니다 라는 이런 교회 앞에서 결단을 하고 또 고백을 하는 그 행위, 그것이 바로 이제 물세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물세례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에게 성령 세례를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성령 세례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성령님께서 우리 내면에 오신 사건, 우리 내면에 임재해 주신 사건, 그것이 바로 이제 성령 세례입니다. 그런데 이 물세례와 달리 성령 세례는 물론 물세례도 중요하지만 성령 세례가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물세례를 받았다 할지라도 이 성령 세례를 받지 못한다면 그분은 구원받은 자가 아니고 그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고린도 후서 1장 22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보증으로, 구원의 보증으로 바로 성령님께서 우리 내면 가운데 임재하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에베소 4장 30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구원의 날까지 성령을 통하여 인치심을 받았다. 여러분, 구원의 보증으로 구원의 날까지 성령님께서 우리를 돌봐주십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를 이제 하시는데요. 이제 좀 죄를 짓고 나면 내가 성령을 다시 받아야 한다. 성령을 받는 그런 기도를 해야 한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사실 옳은 이야기가 아니죠. 왜 그렇습니까? 물론 구약 시대에는 이 말이 맞습니다. 사울의 경우를 보면 성령 충만을 받았지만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나서 성령님께서 사울을 떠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이제 신약 시대에는 성령님께서 구원의 보증으로 우리에게 오셨을 뿐만 아니라 구원의 날까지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이 구원을 이루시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인생을 살면서 죄를 범했다고, 우리가 조금 잘못했다고 성령님께서 우리를 떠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조금 죄를 졌다고, 내가 조금 잘못된 삶을 살았다고 성령님을 다시 받아야 한다. 내가 다시 성령의 그 임재를 경험해야 한다. 여러분, 이것은 잘못된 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성령 세례를 통하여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임재해 주셨고 그 성령님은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아니하시고 구원의 날까지 구원의 보증으로서 우리를 돌봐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사실 우리가 이 신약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굉장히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만약에 구약시대에 살았다면 얼마나 그 마음이 조마조마했을까요? 그러나 이 신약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성령님 우리 안에 언제나 머물러 계시지, 영원토록 계시지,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아니하시지, 내가 조금 죄를 졌다고, 내가 조금 잘못된 삶을 살았다고, 그렇다고 해서 성령님이 우리를 떠나시는 분이 아니시지. 여러분, 얼마나 큰 은혜를 우리가 누리며 살고 있는 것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삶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에베소서 5장 18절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에베소서 5장 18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잘 아시는 구절이죠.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들에게 요구하시는 삶이 무엇이라고 합니까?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 충만을 받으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성령 충만은 성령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장악한 상태, 우리의 모든 것을 압도한 상태, 우리의 모든 것을 지배하시고 통치하시는 상태, 그것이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성령 충만에는 특징이 있어요. 어떤 특징이 있느냐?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요, 좀 전에 봉독해 드렸던 에베소서 5장 18절 이 마지막에 있는 이 표현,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받으라, 이 표현을 통해서 성령 충만의 특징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받으라라는 이 말의 문법은요, 네 가지 형태로 이루어져 있어요. 먼저는 복수형입니다. 복수형이라는 것이죠. 단수형이 아니라 복수형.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성령 충만은요, 어떠한 특정한 사람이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한정된 사람들만 받는 것이 성령 충만이 아니라 복수형, 우리 모두가 한 명도 예외 없이, 제외되는 사람 없이 다 받아야 하는 것이 성령 충만함이라는 것입니다. 신성북에 속해 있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 예외 없이 성령 충만을 받으셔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받으라의 문법 형태가 복수형이기 때문이죠. 그런가 하면 두 번째는요, 현재형입니다. 여러분, 이 현재형이라는 것은 단순히 지금 상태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이 현재형은 미래까지 포함하는 표현입니다.
내일도 모레도 1년 후에도 10년 후에도 우리가 죽는 그날까지 우리는 언제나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만 성령 충만 받고 난 내일은 성령 충만 안 받을 거야. 내일 모레는 성령 충만 받고 1년 후에는 성령 충만 받지 않을 거야. 여러분, 이것은 어불성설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말이 안 되는 소리라는 것이죠. 성령 충만은 끊임없이 우리 인생 내내 받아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현재형이기 때문이죠. 그런가 하면 이 세 번째는요, 명령형입니다. 명령형. 주님께서 주신 명령이라는 것이죠. 반드시 절대적으로 성령 충만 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나는 성령 충만 받고 싶지 않아 라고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았다면 그 누구도 예외 없이 모두 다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여러분, 마지막은요, 이 수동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능동형이 아니라 수동형으로 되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수동형이 무엇입니까? 무언가에 의해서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성령 충만함이라는 것은 내가 어떤 노력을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로지 성령님에 의해서만 이 성령 충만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서는 오로지 방법은 딱 하나죠. 뭘 하셔야 됩니까? 성령님을 구하셔야 돼요. 성령님에 대한 갈급함, 목마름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 세례를 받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성령 충만을 받으셔야 돼요. 성령 충만의 네 가지 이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받으라라는 이 문법 형태를 통해서 알 수가 있다고 드렸죠. 여러분, 이 받으라의 문법 형태 네 가지 무엇입니까? 복수형이요, 현재형이요, 명령형이요, 수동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우리 신성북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성령 세례를 받으셨기 때문에 언제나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한 분도 예외 없이 성령 충만을 받으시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우리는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도 여러분 에베소서 5장 18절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하면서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고 합니다. 방탕한 것이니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여러분, 그 이유를 아시겠습니까? 우리가 왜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야 하는 것일까요? 방탕한 삶을 살지 않기 위하여. 방탕한 삶이 아니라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자리에 있기 위하여 우리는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 방탕이라는 이 단어의 의미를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방탕은 앞에 나오는 술 취하지 말라, 이거와 연관된 그런 말이죠. 여러분, 여기서 이 술 취하지 말라라는 말은요, 이제 인사불성이 될 정도로 술에 많이 취하지 말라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술 취하다라는 이 말이 뭐 단순히 그냥 조금 술을 마신 상태, 그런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이 혼미해질 정도로, 인사불성이 될 정도로 그렇게 술을 마시는 상태, 그것이 바로 이제 술 취하다. 여러분, 그 정도로 술을 마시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술의 지배를 받게 되는 것이죠. 술의 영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술의 영향력 아래 놓인 그런 상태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방탕이라는 말은 무엇일까요? 바로 술의 영향력 아래 놓인 상태, 술의 지배를 받는 상태. 이것을 좀 넓게 확장해서 말씀드린다면 무언가에 의해서 우리가 지배당하고 통치당하고 무언가의 영향력 아래 놓인 그 상태, 그것이 바로 이 방탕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아주 선하게 살아요. 베풀며 삽니다. 그런데 하나님 안에 속해 있지 않습니다. 교회와는 거리가 멉니다. 여러분, 그 사람을 우리는 에베소 5장 18절의 말씀에 의하면 방탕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 외에 다른 무언가의 지배를 받고 통치를 받고 다른 무언가의 영향력 아래 놓이는 순간 그 사람은 방탕한 삶을 살기 때문입니다. 바로 방탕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방탕한 삶을 살지 않기 위해서는 무언가의 이 지배를 받고 통치를 받고 영향력 안에 놓인 그런 인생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방법은 딱 한 가지죠. 뭘 하셔야 됩니까? 성령 충만함을 받으셔야 한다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지배하시고 통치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압도하시고 통치하시는 그런 성령 충만, 그것을 우리가 받아 누릴 때에만 우리는 이 방탕한 삶을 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을 때요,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습니다. 그 성령의 열매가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에 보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여러분, 성령의 열매를 9가지로 말하고 있죠. 우리가 성령의 충만을 받을 때 성령님께서 완전히 우리를 지배하시고 통치하시고 우리가 성령에 압도당할 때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열매를 맺으신다는 겁니다. 이 9가지 열매를 맺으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요, 이 열매라는 이 단어, 이것을 원어적으로 보면 이 열매는요, 복수형이 아닙니다. 의외지 않습니까? 우리는 복수형으로 생각할 가능성이 높죠. 왜냐하면 뒤에 9가지 열매가 나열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복수형이 아니라 원어적으로 본다면 단수형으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 단수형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열매가 하나가 맺힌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하나의 열매 안에 속성이 9가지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성령 충만하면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데 이 9가지 열매를 고스란히 모두 다 맺게 된다는 것이죠. 나는 사랑의 열매는 잘 맺는 것 같은데 나는 절제의 열매가 없어. 나는 자비의 열매는 잘 맺는 것 같은데 충성의 열매가 없어. 여러분, 이런 말은 성립이 될까요? 그렇지 않을까요? 성립이 될 수 없습니다. 왜요? 열매는 복수형이 아니라 단수형이기 때문이죠. 한 열매 안에 이 9가지 속성이 들어있고, 그래서 열매가 맺히는 순간 이 9가지 열매가 온전히 드러나기 때문에 여러분, 사랑의 열매는 맺고 절제의 열매는 못 맺습니다. 이런 말은요, 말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은 분명합니다. 먼저 우리는 성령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성령 세례를 받아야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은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성령 세례를 받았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은 여러분 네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이 받으라라는 문법 형태를 통해요, 복수형, 현재형, 명령형, 수동형, 이것을 통하여 받으라, 성령 충만, 그 특징을 우리가 이해했습니다. 이 성령 충만을 받을 때 성령님께서는 열매를 맺게 해주세요. 여기서 이 열매는 복수형이 아니라 단수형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삶이 언제나 성령 충만함으로 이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자리로 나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